제가 EV3 저희 돈 내고 한 달 정도 빌려서 타보니까 상품성도 굉장히 좋고 많은 분들이 시승을 해보신다고 하면 많이들 선택하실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은 EV3 견적 추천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림과 옵션 추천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고요. 트림 옵션 추천은 개인의 성향 혹은 주행하시는 환경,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굉장히 주관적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도 제 개인의 생각, 제 주관이니까 여러분들의 생각과 다르다고 욕설을 하시거나 그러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 중에 롱 레인지를 선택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스탠다드의 경우에는 복합 주행거리가 350km고 롱 레인지는 501km입니다. 스탠다드의 경우에는 350km를 갈 수 있다고 하더라도 주행 가능 거리에 따라서 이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생기기 때문에 실제로는 대략 250km 정도 타시고 충전을 하실 텐데요. 정말 도심에서만 타고 다니신다고 하셨을 때 max 350km의 주행 가능 거리가 부족하지 않을 수는 있겠으나 차라는 게 언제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501km의 주행거리를 가진 롱 레인지를 선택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잠시 뒤에 말씀드릴 어스트림 기준으로는 스탠다드와 롱 레인지가 419만원 차이가 나는데요. 419만원을 더 지불하면서 선택할 만한 가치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충분히 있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다음 트림 중에서는 이왕에 사실 거면 어스트림을 구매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스트림을 보면 에어트림에 들어가는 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고요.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V2L, 차량의 배터리에서 전력을 끌어다가 실외나 실내에서 쓸 수 있는 이 V2L이 굉장히 좀 유용한데 어스트림을 선택하셔야지만 실내 V2L 콘센트가 생기고 실외 V2L 커넥터도 생깁니다. 차박을 하신다든지 캠핑을 하실 때 전력을 차에서 자유롭게 뽑아 쓰는 것 자체가 상당히 많은 이점을 가져가기 때문에 저는 어스트림을 추천하고요. 그리고 외장에 있어서도 이 램프류들이 벌브 타입이 아니라 LED로 들어가고, 그리고 1열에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도 들어가서 약간 더 조용하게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들 뿐만 아니라 어스트림을 선택하면 기본적으로 다양한 편의 기능들이 생기는 만큼 차량을 운행하실 때 보다 편하고 쾌적하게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앉아있는 차량은 GT라인 풀옵션 차량이라 상당히 비싼 가격이지만 이렇게까지 구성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옵션만 선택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옵션도 추천을 드려볼게요. 제가 옵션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안전, 그 다음이 편입니다. 그래서 최우선으로 드라이브 와이즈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라이브 와이즈 안에 들어가 있는 기능들은 사고를 방지해 줄 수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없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안에 포함된 첫 번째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차량, 측방 접근차, 추월 시 대항차, 회피 조향 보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방의 차량이나 이륜차, 보행자 및 자전거 탑승자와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경고를 우선 해주고, 그리고 경고를 해줌에도 불구하고 위험 상황이 생기면 조향 보조까지 해주고, 그리고 사고가 났을 때 충격을 줄이거나 회피하도록 제동을 도와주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에 있어서는 정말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전진 출차, 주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평행 주차된 상태에서 출차를 할 때 전진으로 출차하잖아요.
그럴 때 뒤에서 차량이 온다고 했을 때 경고를 해주고 그래도 위험하면 차를 세워주는 기능이고요. 주행은 여러분들께서 차량을 주행하시다가 내 차량 좌우측에 차량이 있을 때 차선 변경을 하려고 하면 경고를 우선 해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험 상황이 생기면 조향까지 보조해주는 이런 기능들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입니다. 우리가 전진 주차를 하고 후진으로 차량을 출차시킬 때 내 차량 후방 좌우측에서 다가오는 차량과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경고를 우선적으로 하고요. 경고 후에도 충돌 위험이 높아지면 제동까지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안전하차 경고 있습니다. 탑승자가 내리려고 할 때 내 차량 뒤에서 차량이나 오토바이가 다가오면 조심하라는 경고를 보내주는 기능이에요. 이 기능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특히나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필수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는데 smart cruise control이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긴 하지만 운전 스타일 연동 기능만 여기에 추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운전 스타일을 차량이 학습을 해서 smart cruise control을 작동시켰을 때 학습된 데이터를 가지고 smart cruise control이 작동되는 거죠. 여섯 번째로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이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과 연동해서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곡선로가 있으면 자동으로 속도를 좀 줄여주고요. 안전 구간이라고 하는 카메라 구간에서는 카메라 단속 속도에 맞게 차량의 속도를 자동으로 줄여주는 기능입니다. 일곱 번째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2가 있습니다. 자동차 전용 도로나 고속도로에서 smart cruise control이 작동하고 있는 와중에 방향 지시 등을 원터치로 작동을 하면 주변의 상황을 우선 파악한 후에 차선 변경을 자동으로 해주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이 처음 나왔을 때보다 차선을 변경하는 속도가 상당히 증가했기 때문에 답답함이 많이 줄었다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7가지 기능들을 묶어서 109만 원의 드라이브 와이즈라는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안전 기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혼자 타고 다닌다고 하시더라도 혹은 업무용으로 타고 다닌다고 하시더라도 저는 이 109만 원짜리 드라이브 와이즈는 꼭 선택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 추천드리는 옵션은 104만 원 모니터링입니다. 안전과 직결된 편의 옵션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포함된 첫 번째 기능은 surround view 모니터입니다. 내 차량의 전 측면, 후면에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내 차량을 위에서 바라보듯 혹은 외부에서 바라보듯이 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차량을 출차시킬 때나 주차하실 때나 혹은 램프 구간을 올라가고 내려가실 때 사고의 위험을 줄여서 올라가고 내려가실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후측방 모니터, 차량의 방향 지시 등을 작동하면 해당 방향의 카메라로 촬영된 영상이 계기판에 띄워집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선을 변경하실 때 사이드미러 한번 보시고 후측방 모니터에 촬영된 영상을 더블 체크하신 후에 차선 변경을 하시면 정말 안전하게 하실 수 있어요. 세 번째로는 리모트 360도 view입니다. 기아 커넥트 앱을 이용해서 내 차량의 360도를 볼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런 것들은 뭐 궁금하실 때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로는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입니다. 한국은 대부분 후진 주차를 하잖아요. 그럴 때 뒤에 벽이 있다거나 사람이 있다거나 어떤 장애물이 있을 때 충돌 위험이 감지되면 제동을 도와주면서 충돌하지 않도록, 사고가 나지 않도록 도와주는 기능이고요. 확실히 이 기능 때문에 사고를 한두 번만 막아도 옵션 값은 뭐 충분히 뽑습니다. 그리고 후방 주차거리 경고, 차량의 전후방뿐만 아니라 이 측면에 장애물이 가까이 있을 때 경고를 해주는 기능입니다. 여섯 번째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인데요. 기아 디지털 키로는 이 기능은 안 되고요. 물리키가 필요합니다. 차량의 전원을 켠 후에 차량을 앞 뒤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들어간 차량들은 어느 좁은 주차장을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타고 내릴 때 정말 마음 편하게 스트레스 없이 타고 내리실 수 있습니다. 원격으로 주차하실 때는 실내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길게 누르고 내리신 다음에 물리키를 이용해서 차량 후진으로 해서 넣을 수 있어요. 이 6가지 기능들이 104만 원짜리 모니터링에 묶여 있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모니터링, 이렇게 두 가지 옵션만 넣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구성을 하고 서울에서 구매하신다면 4,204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제가 있는 천안 마감되긴 했지만 천안에서 구매하신다면 보조금 1,291만 원 받아서 최종 가격 3,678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 주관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옵션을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찍는 거고요. EV3 견적 지금부터 알아보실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EV3 최고 혜택 견적 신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알아보세요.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최고 혜택을 준비한 분들이 여러분들한테 직접 연락을 드릴 거고요. 일시불, 할부, 장기 렌트, 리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견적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링크를 통해서 견적 신청하시고 실제로 차량 출고하신 후에 인증까지 하시면 겟차에서 따로 저희 카든 코일 매트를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적지 않은 돈을 주고 구매하는 만큼 이런 혜택들, 작은 혜택들까지도 잘 챙기셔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EV3 관련해서 다른 영상들 보고 싶으시면 제 채널 방문하셔서 영상 시청하시면 여러분들한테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